네, 안녕하세요. 벤츠샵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고야드에서 나오는 이제 카페르라는 가방이고요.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이렇게 있고, 제품 제가 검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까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쇼핑백이고, 이렇게 박스에, 네, 고야드 박스에 넣어서 옵니다. 구성은 정품 구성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리본도 쓰시라고 그냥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더스트백 안에 가방이 들어가서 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 고야드 스티커도 있고요. 이거 펼치면 제 설명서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영수증은 저한테 구매하신 영수증이 아니고 이거를 정품을 구매했을 때 이 정도 가격이다 해서 정품을 구매한 거랑 똑같이 영수증까지도 저희는 구성품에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야드 매장에서 정품을 구매했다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바로 이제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품 상태는 너무 좋고요. 제가 판매를 많이 했던 제품이라 사실 제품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한 번도 문제가 없었던 제품이고, 보시면 박음질 상태 너무 깔끔하고, 네, 위에도 깔끔합니다. 옆에도 그렇고요. 스트랩도 원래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검품하느라고 좀 뺐어요. 다시 이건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제가 말씀드리는 거, 버클 있잖아요. 버클 뒤쪽에도 고야드 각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불빛 때문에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각인이 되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스트랩에 바느질 된 거 크기나 방향 다 일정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제품은 워낙 제가 판매를 많이 했던 거래처 제품이라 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더도 굉장히 부드럽고, 슬라이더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시다 보면 더 부드러워지니까, 네, 이거는 되고, 이렇게 여기도 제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도 제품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음질 상태 보시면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시고, 네. 그리고 이것도 이건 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건 일부러 안 뺐어요. 이거는 고객님께서 이제 빼서 사용하시라고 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면 이렇게 고야드를 상징하는 노란색 우라가 있고, 안에 고야드 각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고야드 각인 밑에도 이제 Made in France 되어 있고, 제품 자체는 문제 없이 너무 괜찮은 제품이 나왔고요. 제가 한참 봤어요. 한참 봤는데 박음질 상태 너무 좋고 물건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 제품 구매하신 분께서 다른 그 사이트인가 다른 하여튼 업체에서 이걸 구매했었는데, 저한테 말씀하신 게 뭐였냐면, 이게 갈색 제품이라 여기도 갈색이잖아요. 근데 여기 슬라이드 옆에도 이 천으로 된 부분도 갈색이어야 돼요. 이게 정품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그 고객님께서 이제 퀄리티 낮은 거를 구매하셨었나 봐요. 이거는 갈색이었는데 이 안에 있는 게 검은색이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문의하실 때 벤츠샵도 혹시 제품이 여기 검은색인가요? 저한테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뭐 최상급 퀄리티만 취급하기 때문에 정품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전혀 그런 제품이 아니니까 믿고 구매해 주셔라. 그래서 구매를 하셔서 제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가지고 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품 상태도 너무 좋고 해서 소개해 드릴까 해서 오늘 영상 제작하게 되었고요. 많이 보시고 저희 믿고 구매해 주시면 퀄리티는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퀄리티는 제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다른 제품 계속 제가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면은 다음 제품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